마침 잘 왔네. 부탁이 하나 있어. 편의점 시즌 한정 디저트를 대신 사줄 수 있어?
그래, 어떤 거 살래?
그 달달하고 양우유로 만든 병 모양이 특이한 거.
디저트 이름이 뭔데? 이름을 모르면 어떻게 사?
아, 어쩔 수 없지. 그- 그럼 조용히 말해줄게. 귀여운 소녀의 최애 솜사탕 메메 밀크.
<laughs> 잘 못 들었는데 다시 한번 말해줄 수 있어?
어이, 분명 잘 들었을 텐데. 내 망치로 다시 한번 말해줄까?
손님께서는 귀여운 소녀의 최애 솜사탕 메메밀크를 찾으시는 건가요? 성장기인 여동생한테 사주기에 아주 적합하답니다.
너 방금 누구 보고 성장기인 동생이라고 한 거지?
거기 사장님, 좀 진정해.
무슨 방법 있어?
프로페셔널한 사장의 신분으로 경영 자문을 제공해 이 판매원의 기세를 꺾어서 물건을 내놓게 하는 거지.
한번 시도해볼 만한 좋은 방법인데. <clears throat> 나는 어느 회사의 사장이자 편의점의 충성스런 고객이야. 귀 상점의 관리 경영 및 신제품 판매에 관해 몇 가지 제안이 있어.
말씀하세요. 저희는 가게에 대한 제안을 매우 환영한답니다. 좋은 제안을 해주신 고객에게는 깜짝 사은품도 드리고 있죠.
우선 일부 신제품의 명칭은 좀 더 평범하게 짓는 것이 좋을 것 같아. 고객이 이름을 말하지 못해서 생기는 매출 손실을 피할 수 있도록.
어, 예를 들면요?
젠장, 역시 못 말하겠어. 됐다. 둘째로 신제품이 출시될 때 판매원은 새로운 옷차림을 착용함으로써 고객을 상점으로 끌어들일 수 있어. 맞춤 상품을 홍보한다고 하면 양 코스튬으로 갈아입는 거지.
음, 귀하의 제안은 확실히 귀여운 소녀의 최애 솜사탕 메메밀크의 판매에 도움이 될 것 같네요. 귀하의 소중한 제안에 따라 저희는 귀하의 소비 이미지를 재평가합니다. 그러니까 귀하의 제안과 말하는 방식에 근거하여 저희는 귀하의 소비 이미지를 성숙한 커리어 우먼으로 판단할 거예요.
<clears throat> 이게 맞는 거지.
그래서 성숙한 커리어 우먼이 가장 즐겨 찾는 디저트, 블랙커피 레모네이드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. 받으시겠나요? 수락 후 취소는 불가하답니다.
잠깐, 잠깐만! 블랙커피가 왜 디저트로 분류되는 거냐고!
젠장, 계획에 없던 상황으로 발전했어.
후속 계획 같은 거 있어?
말할 수밖에 없겠네, 콜레다. 내가 응원해줄게.
젠장, 나는 정말로 못 말하겠어. 하지만 어떻게 해서든 이 새로운 디저트를 맛봐야겠어.
내가 앞부분을 말해줄게. 그럼 좀 괜찮지 않을까?
그럴 수밖에 없겠어.
우리가 원하는 건 귀여운 소녀의 최애.
솜사탕 메메밀크야.
알겠습니다. 사은품 선택을 변경해드리겠습니다. 해당 상품명은 당신의 첫 번째 제안에 부합합니다. 제안을 기록했으며 상품명 변경 여부는 검토 후 결정하겠습니다. 사은품 받아가세요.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캬! 양우유 맛은 역시 일반 우유랑 다르네. 더 맛있어.
미안해, 콜레다. 결국엔 말을 하게 했네.
<laughs> 괜찮아. 엄청 창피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후련하더라. 게다가 말을 꺼내고 나니까 오히려 제품명을 바꾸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했잖아. 일이 의외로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한 거지.
응, 솔직해서 나쁠 건 없잖아. 안 그래?
확실히 이제부터 좀 솔직해지면 더 좋은 사장이 될 수 있을지도. 오늘 일은 정말 고마웠어. 이 시즌 한정 디저트 먹어볼래? 아주 맛있어.
맛있는 거니까 나도 먹어볼래.
어떤 거 먹어볼래? 이름을 말해. 귀여운 소녀의 최애.